치킨 시 딜 팔백 이상 살아있는 사람만 삼천 개 준대.
예?
씨.
뭐?
뭐라고요? 만약에 그러면 세 명 살아있으면 세 명 다 받는 거예요?
네 시미션
그런 거 같은데?
어, 한 명이 아니라? 미뛰었다 미뛰었다.
팔백. 오케이, 실패 시 다음 미션으로 확인했습니다. 근데 이번 판에 깰 수도.
레전드 형님. 저 배민 브이아이피가 게임 터틀 것 같긴 한데.
같이 하자, 같이 같이. 네 명이서 팔백이면 삼천이백 넘기가 쉽지가 않거든?
아 근데 빅캔디라 좀 빡이긴 하네.
오라 한번 싹 풀어줄까?
아니 아니 아니. 지금 핑 보인다. 지붕 탈라한다. 승훈아 삼 번.
어. 어서
오고 오고?
먹자.
나, 나 내려가는 중이야.
두 개, 두 개, 두 개, 두 개, 두 기절, 두 기절, 두 기절, 두 기절.
걸려.
아 뛰어간다. 지금 일 번에서 왼쪽으로 삼 번 쪽으로.
그럼 사 번이랑 일 번 끝이야.
왼쪽 집 사 번 사 번 사 번.
왼쪽 삼 번, 삼 번 기다려요. 삼 번 기다렸어.
삼 번 삼 번이야. 아니야, 삼 번 살리러 갔어.
하나 더 있는 거, 하나 더 있는 거야, 그러면.
나 여기 한번 세워서 해줄게. 천천히 보고 갈게. 삼 번 이 층 내밀려고 한다.
내 앞집, 내 앞집이 조심해.
삼 번 이 층 기절이야. 이 층 일 층 하나 더 있다. 삼 번 이 층 기절이야. 이 층 일 층 하나 더 있다. 이 층에 하나 더 있다.
일 층, 일 층 기절, 일 층 기절, 일 층 기절.
이 층에 하나 더 있는 거 몰라. 조심해봐.
내 쪽 연막 푸는 거 뭐야?
이거 살아, 살아, 이거 살아. 하나 더, 이번 하나, 이번 하나. 내 발 앞에 집안에 더 있다. 살린 거, 살린 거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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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같이 해, 같이 해, 같이 해. 빠르다, 승훈아.
음. 이러면서 할게. 그러니까 따네.
박 안에, 박 안에 있는 것 같아, 박 안에.
아, 내가 받았다, 씨.
들어가도 돼.
화장실 화장실 화장실.
화장실 안에 있는 것 같은데?
야, 후발 있다.
아, 내 쪽, 내 쪽, 다시, 왼쪽, 다시, 왼쪽, 다시.
앉아.
야, 후발 잠깐만.
빨라.
야, 야, 빨라.
빡이라 그냥 꺾어야 될 거야. 빡이라 그냥 꺾어야 될 거야.
어, 씨, 죽을 듯 하네?
아, 이겨야 될 것 같은데? 야, 에서 마티 챙기자. 승훈아. 에서 마티 오른쪽에.
아, 끝.
야, 너 왜 이렇게 빨리 가?
나는 갔어요.
어.
괜찮아요.
다 같이 행복해질 수 있었는데 이제.
원래 총 안 맞으면 머리 존나 박잖아. 딱 그 타입인 것 같은데, 지금? 총 안 맞아서 그런 것 같아.
자, 이제 내가 딜 좀 챙길게.
나 형원타! 가방! 가방, 다시야! 가방, 괜찮아.
야, 운전해봐, 승훈아. 나도 좀 먹자. 음, 야.
세 명이서 챙길 수 있겠다. 많이 때렸는데, 지금?
나 이제 지금 팔백 다, 다 돼갈걸? 아, 근데 총. 이건가? 야야, 고맙다, 나티가. 짝수.
그래, 고정관념을 버리라니까. 그러면 아까 써?
어, 야, 경쟁. Practi, 아, 경쟁이, 경쟁이 영어로 뭐임? Practice? Practice 연습이잖아. 경쟁.
꼭대기.
어,
일본 꼭대기 찍어보자.
Competition.
Competition. Yes.
맞나?
몰라, 나도.
<laughs> 씨발.
잘 모르겠는데요.
잉.
일 번에 차 세워져 있다.
아!
어,
아!
어! 어!
와, 후락지.
진짜, 와, 진짜 깜짝 놀랐네,
후락지.
내 쪽.
진짜.
승훈아, 차 써라, 이거 끌고 올라가서.
괜찮다.
서 있어, 서 있어. 보급디. 탔다. 포탑 한 대.
왼쪽 하러 온다.
음, 땡겨줄게. 랜딩 해줄게.
아, 얼마나 날씨 개쏘네, 진짜.
씨.
밖에부터 노래할게.
아우, 씨.
예?
아, 포기한다.
자기 잡아.
뭐야, 왼쪽.
자기 잡아. 올라와서 살려주면 될 듯? 사 번 입고 하나 일단. 서클 많이 튀었다.
일 번, 일 번 쪽 낀다. 끝났어.
끝났. 사 번 쪽,
집에 아직 둘
음,
야, 사 번
남아.
와, 이거.
쪽에서 집으로 빠진 거긴 해. 사 번 찍어줄게, 내가 일단. 사 번에서 노란, 초록선 가긴 했어. 쟤네만 막으면 여기 쓸만할 듯? 우리? 여기 사 번 노랗게 쓸 수 있겠다.
아직 집에 있어. 삼 번 집에 둘 보였어?
응.
삼 번 쪽 집에 둘. 야, 치마 올린다. 승훈아, 니 쪽으로 핑핑핑. 삼 번.
응.
아, 셔터 붙여줄게.
사탄 나온다, 사 번.
셔터 붙인다.
야, 안 되겠다. 여기, 여기 안 돼, 여기 안 돼, 여기 안 돼. 뒤가 존나 열려.
안 돼?
<clears throat> 사 번가 많이 열려. 여기 못 쓸 듯. 사 번. 싸운다, 싸운다, 이거. 이거 뒤로 돌아서 밀자, 이거. 사 번 때문에 안 돼, 사 번 때문에 안 돼.
번 어디?
사 번 바위 때문에 안 돼.
이거 삼 번 같은데 안 돼? 삼 번 같은데?
한 번 넘어와야 돼. 일로 와봐. 여기 가능해, 가능해.
아, 가줄게, 가줄게.
도로가에서 얘를 밀어야 될 듯? 사 번 바위 나와 있어.
확인했어. 이 자리 쪽까지 가면 되는
사 번.
위에 끝났다.
거지.
우리가 뒤잡아주긴 해야 돼.
사 번.
어, 가줄게.
나 여기 땅, 땅 주고 앞에 삼 번까지 찍어봐.
저 앞에 따개비 있으면 되겠는데. 난 일 번까지
사 번에 세 명 더.
삼 따에 있어. 삼, 삼 번 따기 한 명.
확인했어.
근데 그 라피야 지금 삼 번까지 찍고 우측 감는 거 봐봐.
음.
뒤에 붙은 거 몰라?
아,
사 번 바위 둘.
찐으로 한번 클리어 시켜도 되겠다.
정상에 있어? 삼 번 정상?
사 번 올라간다. 삼 번 전선. 확실이야.
기절이 기절.
하나 더. 뚜벅이. 닦아, 닦아, 닦아.
음.
일 번 하러 온다?
이거 저, 야, 이거 송아 빼봐.
사 번에 둘, 최소.
송아 빼야 돼. 이거 한번 도와줘야 돼.
그래, 어디를?
어디까지 왔어?
아니야, 아니야. 일 번까지 왔어. 제일 가까운 게 일 번이야. 나 안전해. 천천히 해도 돼.
사 번 들어간다, 이 서클로.
멀리 포탑 있다. 일 번에 포탑 있고 삼 번에 있다. 둘인 거 같긴 한데.
사 번에 셋.
어,
사 번 남은 셋. 풀 스쿼드 같은데?
팀까지. 삼 번이랑 파란선 팀?
하나 기절, 왼쪽.
너 살아 들어와야 돼. 송아 내 자리에서 봐.
난, 난, 난 괜찮아. 난 괜찮아.
삼 번 조심해라. 삼 번이랑 파란선 있어.
오케이.
지금 흰 바위도 있어. 삼 번.
사 번에 풀 스쿼드다.
삼 번 바위도 있어. 삼 번 바위.
아, 한 번 더 기절.
너 삼 번 각 안 나오지?
남나. 꼭대기 올라간 거.
하나 넘어간다.
사 번?
하나 삼 번 넘어갔어.
사 번.
야, 얘네 세 명 이상이다. 일 번에도 하나 더 있다.
사 번 필, 사 번 필. 사 번 기절.
기다리고.
지금 삼 번이랑 산호연막에 있어.
사 번 기절이야.
사, 지금 삼 번이랑 산호연막.
아. 사 번 기절이야, 위에는.
어, 그 팀이야. 산호연막이랑 삼 번이랑. 산호연막은 모르겠어.
오른쪽 바위에서 봐. 나 얘 사 번, 사 번, 사 번, 사 번. 사 번 찍혔다. 지금 사 번. 샀다, 사 번.
어디에? 앞에 팀
사 번, 사 번 연막 둘. 사 번에 둘이다 이러면.
바로 팀이 아니네?
삼 대 이 대 일, 삼 대 이 대 일.
주상뚝배기 갑바 다 없다. 나 죽으면 안 된다.
지금, 지금 일 번, 지금 일 번 내가 고정으로 봐줄게. 딴 거 봐봐.
음.
아, 제발, 딜. 아, 제발. 되나? 아, 되나?
안 될 것 같은데?
아, 될 것 같긴 해.
애매, 애매할 것 같은데? 되게?
그렇지, 친구야, 너가 대줘. 제발, 부탁해. 어, 부, 부탁할게.
끝났고. 라스트, 라스트 삼 번.
안 돼! 에, 천천히 죽여, 제발.
너 뭐, 마티가 먹어라.
얘들아, 팀워크 할 수 있어.
이거 승훈이랑
너 안 되냐?
할 수 있어.
딜
나는 될 것
나 디엠알로
아예 안 돼?
같은데?
똑똑해.
나, 나, 나 대고 남아.
친구야.
쇼 때 나 삥 다섯 개니까 삥이라도 좀 매겨주라.
안 돼!
피한게, 피한게! 아니, 피, 아니, 피한, 아니, 피한게 해야지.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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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게, 아니, 이게 투탭이 나버려. 아, 김어디.
됐다, 됐다. 어, 됐- 딱, 어!
아, 김어디.
심신 미약 상태겠다.
다승공은 아니지 않아?
좆됐다.
아, 김어디.
힐이.
괜찮아. 내가 없어서 우리 팀이 먹었다.
별풍선 삼천 개 감사합니다.
아이고, 한 칸이 없네. 사람 잘 뽑아야.
피오는 역시다.
맞습니다.
야, 각방 천 개짜리 전살치.
에?
에? 뭐임?
기 가보자.
유지야, 내일 몇 시에 일어나?
<laughs> 어, 맞아.
<laughs> 진짜.
아는구나.
나티형 진짜 그만 좀 해봐.
아, 이거 아니야? 이거 아니야?
기학이 형 카베 오지게 하고 싶나 보다.
왜?
기학이 형 카베 재밌다던데? 나나보고 나가라, 나가달라고 할 수 있어? 별 차이 없을 것 같은데 바꿔도?
뭐라고 하기라.
라는데? 자기랑?
누가?
<laughs> 기학이 형이.
누, 누구야? 조디악이?
<laughs>
<laughs> 야, 우리 황제님 출발하셨다. 가자.
어떻게 요즘 돈 필요하니?
오늘,
<laughs> 강아지 네 마리 쉽지 않아.
다섯 마리 아니야?
아, 본인까지?
나는 그런 말 안 했다.
<laughs>
야, 지금 삼 번에서 보급 먹으러 갔거든?
어, 어떻게 해드릴까요, 황제님?
<laughs>
말만 해봐.
한번 한번 글 긁어봐.
왈왈. 어떻게, 어떻게 긁어드릴까요?
효자손으로 긁어봐 임마.
넌 닥쳐봐.
여자 소개 좀. 나 대학 가능?
예?
<laughs>
취향 독특한 여자 찾기 쉽지 않은데.
카리나 같은 스타일 가능?
칼 있나 말하는 거지? 칼 있나?
어, 어, 칼 있나? <laughs>
살 있냐고?
<laughs>
그래, 내가 감아줄게 이거.
어, 간다.
아, 잡을 수 있어, 잡, 잡을 수 있어, 잡을 수 있어.
중중중. 아니에요.
얘네 뭔데 이렇게 다 붙어 있는 거야? 나 긁어볼게.
아, 하나 더, 하나 더.
내가 또, 또, 또,
후! 야, 막았다, 막았다!
말대꾸 하지 마. 짖지 마! 짖지 마, 이 새끼야!
사 번, 사 번, 사 번, 사 번, 사 번, 사 번, 사 번. 아, 막았다.
왼쪽 조심해봐. 일 번 조심해봐.
상가.
하나 기절, 하나 기절. 사 번 부엌 기절.
막이라.
그만 긁어볼게, 긁어볼게.
살리고 있을 듯?
블루 존 깠어 이 층에. 이것은
끝났다, 끝났다, 끝났다. 이거 사운드 한번 찍자, 프나티. 어때?
한번 나가볼게. 근데
지금 삼 번이랑 파란 선 바위 하나. 삼 번 바위 그거 찍어놔봐.
밑에 하나 더 올게.
응.
삼 번도 있어. 승훈아.
사 번에 보인다.
뭔가?
핑 지웠다, 나 이거.
아래 돌아다닌다.
머리 하나 있고, 안 돼, 빠지지 않아.
이라고 빠져야 될 듯?
승훈아 더 오른쪽 가 끌자.
얼마나 빠져.
기절이야 뛰던가 삼 번.
빠져, 빠져. 뚫은 의식하니까 빠진다.
음, 빠질게 나.
얘네 셋, 이번에 최소 셋, 최소 셋.
지금 삼 번 기절이야. 삼 번 기절. 사 번이랑 친구일 거야 삼 번.
어, 뭐야, 왜 이렇게, 왜 이렇게 였어, 이 새끼.
와, 뭐야?
너네 빠지고 사 번 밀 생각하자 얘들아.
음.
사 번, 삼 번도 기절.
나 빠지는 거 한번 봐줄래?
아, 사 번도 기절.
티?
차 일단
내 왼쪽 바위 하나 더 있다지 않았어요, 근데 이거?
그게 모르겠어. 안 보여.
구상 맞냐, 하기라? 아, 나
차 타고
나 지금 오른쪽
지금
나온다, 사 번. 차 타고 나온다, 사 번 집에서 나온다.
아, 나 튕겼다. 씨. 아,
사 번 바위.
어떻게 됐냐? 나 튕겼는데.
형, 못 살릴 것 같은데? 형, 그 차 있어, 유장 쪽에?
어, 뒷걸, 아웃서클로 뒷걸 붙이는 거야. 야, 승훈아, 천천히 돼?
천천히 되긴 해.
우리 차, 우리 좀 오래 걸릴 듯?
아, 이거, 어, 우리 좀 막아줘야 돼.
끝났어, 끝났어. 여기 끝, 여기 끝, 여기 끝, 여기 끝.
최대한 빨리 들어가.
바산가?
다 산 거 같아.
일 번 몰라.
왜냐면 이거, 이거 차가 크로스에 다 나온 거면 사사지 뭐. 다 움직인다. 기절, 차 기절.
터치해줄래?
터치 좀 해줘봐, 터치해줘, 터치해줘봐, 터치해줘봐.
아, 일 번? 내가, 내가 해줄게, 내가 해줄게, 내가 해줄게. 일 번에 있다, 일 번, 얘들아, 일 번. 따개비 있던 애가, 따개,
왼쪽 따개비 붙이자. 사 번 붙이, 사 번.
따개비 있던 애가 다 먹고 가.
따개비가 내려왔나? 모르겠어, 나도. 그것까지는. 내 왼쪽에, 우리 왼쪽에 있는 거 조심해야겠다, 이러면.
내가 한번 클리어해볼게 승훈아.
왼쪽으로.
어, 내가 클리어 한번 해볼게.
음, 나 같이 가줄게. 가자.
기다려봐. 천천히 와봐. 천, 좀, 좀만 천천히.
음. 여기 있다, 있다, 따개비, 따개비. 와, 좋됐다, 나 이거 죽겠다.
그래.
포켓 치킨인데? 제발, 와.
야, 네대, 네대, 네대.
와.
아, 까비, 까비.
오른쪽 위에.
여기 차 나온다? 여기 정차차 뺄 간다?
피라, 피라. 여기 이쪽으로 오는데, 얘들아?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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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예? 나이스.
오, 지금 각 잘 쟀다.
깝이다.
예샷 긁히는 딱 타이밍이었는데.
좀만 천천히 오지, 승훈이.
아,
내가 딱 찾는 순간 네가 뛰어왔으면 되는데.
아, 쏘리, 쏘리.
아, 너무, 아- 너무 아쉽다.
내가 안 죽었으면 졸살친데.
My hands stable, I feel able to turn the tables. I could do this, just keep moving, keep your hands up, stupid. I feel lucid, a new view and I can see the